막 타다다닥 쳐. 응? 키보드 왜 안 해?
아니, 다 쳤어. 지금 개발은 다 끝, 거의 끝났어.
아, 영어로 치는 단어를 넣어줘.
칠 게 뭐 있어.
영어로 따닥 따닥 따닥.
뭐 내가 소지섭인 줄 알아? 안 해. 아니 근데 개발이 진짜 끝나가지고 이게
아니, 지우고 다시 써 그럼.
짠짠짠
주식을 못하는 증권쟁이 이렇게.
맥시멈 사이즈. 어, 됐다. 해볼까?
뭐야? 다 준비되면 말. 뭘 하긴 하는 거야? 의미 없는 거 하는 거지.
아니야, 그냥 마이너한 거 하고 있어. 맥시멈 해볼까? 딴딴딴딴.
뭐류?
음.
아니 뭐 결과물이 나오게 한다면서 왜 안 나와?
아! 아, 내가 버튼 안 눌렀잖아. 버튼 누르면 나온다고.
눌러 빨리. 뭐 하고 있는 거야?
이게 좀 이렇게 하면 돼. 나왔잖아.
그래서 인터넷 검색하면 다 나오는 거잖아.
인터넷에서 어떻게 검색하냐면요,
인터넷에서 어떻게 검색하냐면요.
이렇게 매번 하나 하나 이렇게 눌러야 돼.
응.
얼마나 귀찮아. 어?
아, 그래서 그 한눈에 보는 거를 만든 거야? 끝.
그럼 이 데이터가 있어야지 이제 내가 아 이리저리 만들 거 아니야. 이걸 갖고 있으면 내가 이제 숫자 수동번호를 막 눌렀어. 그러면 이제 확률적으로 막 이렇게.
해봐.
아니 그거는 내일 만들어야 돼. 이거는 오늘 밤새 그냥.
에휴. 끝.